결정적인 순간 원주인의 아버지 이두철 의원이 전화를 받는 걸 들어요. 전 선거 때문에 이 일 조용히 처리해야 돼. 딸아, 이번엔 진짜 조심해야 해. 아, 이 사건이 총선에 악영향을 줄까봐 걱정하는 거예요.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안이었던 거죠. 난이는 이 모든 걸 녹취해서 팀에 보고해요. 다윗의 눈빛이 반짝여요. 이거야. 이걸로 승부를 볼 수 있어. 한편 다윗이 직접 전기 충격 목걸이를 테스트해봐요. 팀원들이 말려요. 오빠, 위험해요. 아니야. 별이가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알아야 해. 다윗이 목에 목걸이를 차고 소리를 내는 순간, 아, 전기 충격이 가해져요. 다윗의 얼굴이 완전 일그러져요. 이걸 별이가 계속 차고 있었다고? 이건 고문이야. 동물 학대가 아니야. 고문이야. 이 순간 다윗이 변하기 시작해요. 처음엔 그냥 승률 올리려고 했던 사건이었는데 이제는 진짜로 별이를 위해 싸우고 싶어진 거예요. 팀원들도 다 똘똘 뭉쳐요. 증거는 없지만 우리가 증언할게요. 형님, 저도 법정에서 열심히 할게요. 난이가 녹취록 준비했어요. 기쁨이, 오빠, 제가 감동적인 변론을 준비할게요. 이게 바로 팀워크예요. 하나의 목표를 위해 모두가 움직이는 거. 드디어 국민참여재판 당일이 다가와요. 과연 프로보노 팀은 별이를 지킬 수 있을까요?